네, 오늘부터 영선아 시장 가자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서대문구 영천시장에 제가 지금 왔는데요. 이 영천시장은 어, 여기서 이 독립문 보이시잖아요. 독립문이 있고 저 뒤에 서대문 형무소가 있고 어, 그리고 요 바로 앞에 영천시장이 있는 어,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이 지금 제 앞에 입구에 사십이 년 전통의 달인 꽈배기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집이 굉장히 유명하다 이렇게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직접 어, 왔습니다. 손님 많은 날은 몇 개나 해요?
한 오천 개 정도는 해요. 예, 예.
오천 개. 와, 이 오천 개 하고 나면 이 팔 이런 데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, 괜찮아요. 이게 뭐 사십오, 사십이 년째인데 뭐.
예? 아이고야, 여기 이렇게 막 단단하시네.
<laughs> 예, 이, 예, 이 친구는 저희 막내 동생이에요.
아, 사모님, 네, 안녕하셨어요. 막내 동생, 네.
그리고 저기는 일로 와 얘들아. 저희 아들이에요. 하나밖에 없는 아들.
어디, 어디, 어디 있어요? 이 아드님 이쪽으로 와보세요.
예, 예, 예.
아드님, 아이고. 아, 예, 아이고, 청년, 청년이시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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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이고 저기는 우리 며느리.
네네. 아, 며느님까지 그래서 이제 가족, 가족이 하시는군요.
예, 예. 예. 제가 원래 고향이 나주인데요. 어, 좀 집안 환경이 좀 안 좋아서 고향을 좀 빨리 올라왔어요, 서울을요. 하다 보니까 이게, 예, 천직이 됐죠.
이렇게, 이렇게.
예, 예, 예. 이쪽으로 이렇게 까야죠. 예.
아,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!
예. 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.
예.
이게 근데 왜 저는 왜 이게 안 꼬이죠?
아, 예.
네? 오, 시청에 다니다가 여기로 오셔서 이제 다시 꽈배기를 하, 하겠다고 오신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
얘가.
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서울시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이십니다. 오늘 사십이 년 동안 하루에 꽈배기 오천 개씩 만드는 이 달인 꽈배기의 가족들을 전부 만나봤습니다. 여기 과일 가게는 아, 사과 많이 갖다 놓으셨네. 안녕하셨어요? 저 박영선이에요.
네, 알아요.
네, 영선아 시장 가다 하고 있어요.
영선아 시장.
아이고, 안녕하셨어요. 네네, 상인회장님.
저희 시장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네네. 이 영천시장이 먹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.
그렇지요.
네. 인정, 인정시장을 해달라는 거죠?
인증은 받았는데, 받았는데 정식으로 허가는 안 났다.
인증은 받았는데, 네. 정식으로 허가는 안 났다. 맛있어요. 이거 맛있어요. 근데 이 손으로 구시니까 이 손이 다 이렇게 막 뒤셔갖고, 이거 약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. 괜찮아요?
감사합니다. 이거 식빵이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?
아, 예.
예?
굉장히 맛있어요.
이게 치즈고, 요, 요거는 무슨 깨가 많이 들어간 것 같고.
예, 치즈고요. 예. 아, 이건 깨가 들어가 들어갔고, 곡물, 식빵, 이거는 우유 식빵.
네. 곡물, 요거는 우유 식빵.
예, 저희가 총 여덟 가지인데, 지금 오늘 나와 있으니까 네 가지만.
아, 예. 하루에 매상이 어느 정도나 돼요?
아, 네? <laughs> 얼마 되지 않아요. <laughs>
사십 년 정도 된 사람은 제일 오래된 사람이고 또 이제 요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.
네, 네.
우리가 피해를 입는 게요. 남 외국에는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한대.
맞아요. 제가 그 법을 제일 먼저 낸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그 전세나 월세 올릴 때 상한가를 정하고, 그다음에 임대 기간도 길게 해야 된다. 아, 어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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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막 이런 거 붙이시고 계시는구나. 이게 힘, 힘을 너무 쓰시니까. 그래서 오늘 영선아 시장 가다, 어, 여기서 오늘 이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주 이, 이 시간에는 지금 현재로는 그 문재인 대통령의 구두를 만드시는 분, 그분을 성수동에 계신데 찾아가서 구두방의 그 또 애환을 들으면서 우리가 또 영세상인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 그 얘기를 좀 들을까 해요.
좀 나오시죠.
알겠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지금 상인분들께 들은 얘기가요. 화장실 만들어달라, 주차장 좀 했으면 좋겠다, 그 다음에 임대료가 너무 자꾸 올라간다, 이거하고 저쪽에 약간 불법처럼 돼 있는 거를 정상화할 수 있도록, 합법화할 수 있도록 해달라. 이 네 가지를 오늘 듣고 갑니다. 그러면 제가 이거를 어, 우리 서대문구청에도 전달을 해드리고 또 우리 국회에서 할 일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어, 네, 시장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영선아 시장 가자 예고편 보고 화이팅, 화이팅. <laughs> 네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네.